준규 씨 들어가는 것이요. 화이팅이요.
안녕하오. 반갑소. 나는 김준규 도령님이라 하오. 아, 도령님이에요? 아, 도령이요. 반갑소 여러분. 달님께 오늘 이쁜 소원 빌 수 있길 빈다오. 다음 도령 나오시오. 어, 빛난다.
여기가 트레저 마을인가? 만나서 반갑소.
빨리 와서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오.
안녕하오잖아요.
너가 트레저 메이커 인게냐?
예예예. 깨끗하네요.
주상전환합시오. 얼쑤 얼쑤 얼쑤
얼쑤.
갑자기.
아우 우리 아우들. 아 우리 아우들.
예예.
형
오늘 오랜만에 이 트레저 마을에 왔는데 내가 한 가지 읊을 것이 있어.
네, 여기 서 있으면 됩니다.
오늘 밤 새겠네요.
한적한 마음의 활기가 차. 낭잔의 빛으로 떠올라.
좋아.
눈을 감을 시 이젠 편히 잠에 들 것 같소.
어이구 귀여워.
이게 누구야?
자, 준비한 거에 준비한 거에.
얼쑤 좋다.
다음 누구 나와?
재혁이요.
아이고, 저 부메랑은 뭐요?
모두 안녕하게나.
어?
날씨가 좋은 걸 보아하니 트레저 메이커가 보고 싶은 날이로구나. 끝났어. 네.
아니 뭐야?
아, 여길 보고 말해야 돼. 감을 잃었는가? 자네 감을 잃었어.
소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우 들어오이소.
와,
오.
정우도령님이다.
정우야 얼굴 타, 얼굴. 그렇지. 얼굴 내려.
노래 잘하게 생겼다.
얼굴 타.
와, 와.
보여주이소.
박정우 화이팅!
이렇게 있으니
아니야, 그냥 편하게.
괜찮아. 우리의 집 트레저 맵이야.
이렇게 있으니 누가 꽃인지 모르겠구려.
어떡하노? 어떡하면 좋나?
하루토 도령 나와주시오.
아이고 꽃미남아니.
아, 저 친구는
뭐야?
과연 뭘 보여주실 것인가?
뭘 준비해왔는가?
호호.
좋구려.
박력이 넘치다 못해 터질 것 같소.
박류단 무려.
빛이 나는구려.
단서는 무엇이오?
준비했다.
아이고.
괜찮소. 저희도 그랬소.
와, 이 무슨 표정일꼬.
죽은 낙엽이구나.
어이구.
아도령.
와!
활기차오. 와! 그렇지 아니오. 머리색이
야, 우리 도령님.
머리색이 왜 그런 것이오?
외국에서 왔다.
Hello. 안녕하세요.
오, 한국말을 잘하오.
아사히라고 합니다.
다음 도령 누구요? 아, 알겠소.
나와시오.
마시오 들어오시오.
나와시오. 오늘 무슨 컨셉이요?
안녕하시오. 마시호시오.
좀 더 보여주시오. 여기까지면 그냥 들어가면 돼이소.
여기까지 아니시오.
오케이, 알았다.
좀 기다리겠시오.
오늘 다들 예쁘시오.
너가 더 이쁘시오.
고맙시오. 트레저 영원하길 바랍시오.
바랍시오. 수고했시오.
아, 제일 잘했시오.
열렸소.
제일 잘했시오.
우리 마을에도
야, 부담된다, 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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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이름이잖아요.
위에는 왜 못 읽어요?
뭔데요?
사랑.
찢었어.
오랜만에 보여줘.
하나, 둘, 셋.
정말 오랜만에
오랜만이요.
자, 오늘 추석 특집으로 이렇게 우리 트레저가 트레저맵 추석 특별 특집 으로 모였어.
그렇지.
각을 잃었어. 우리 마시오 도령이 한번 읊어주이소.
알겠어.
잘생기게.
옛날 옛날 트레저 마을에 우수한 미모를 자랑하는 12명의 꽃도령이 살았어요.
오호. 어허. 그게 나요.
너요? 민족 최대의 명절.
지금 여기 사당이요.
한 자리에 모였어요.
와.
우애가 깊소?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달님은 탁월한
그러니까 한국어 공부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요. 과연 겉도령들은 우애를 발휘해 소원을 이룰 수 있을까요?
되게 깊은 의미가.
좋구나. 자, 여러분들 저희 그때 트레저맵 학교편에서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과연 이번 여섯 커플은 어떤 매력으로 뽑히게 될 것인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소.
지금 바로
부탁해.
도령님들. 네. 저랑 커플 되고 싶은 사람 음악 주세요. 있으면은 저한테 티내도 돼요. 음악 주세요.
빰빰빰빰빰빰빰 없어요?
빰빠바밤.
준기 형, 나는 일부러 티를 안 내는 거다. 선택하겠소. 온다.
He's coming. 과연
내 쪽으로 오는구만. 어이구, 어이구. 고맙소, 고맙소.
아, 나 괜찮다니까요. 형 왜 그래 또 나한테. 자, 앞으로 왔어.
아하이 참. 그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마오.
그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황소. 심한 거 아니요.
왔소.
누가 있어?
도착했소.
정우도령님. 사랑하오 정우도령님. 사랑하오 정우도령님. 아이고. 실수.
실수 나왔어.
너 뭔지 아는구나.
I don't like you. I don't like you. I don't like you.
어려운 남자 박정우요.
나였어. 김준규 도령.
상심하지 말고 절로 가 있으시.
사도남이다 진짜.
괜찮소.
삐졌어. 진짜 삐졌어.
와. 눈 봐. 바로 가겠소. 고르겠소.
야, 서운해진다.
익산지가 모였어. 자, 여기서 정한군.
자, 하겠소. 사랑하오.
아. 사랑하오, 사랑하오.
사랑하오.
자, 익산 커플이 다시 한번.
준규야.
그러게 날 뽑지 그랬어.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미안하오.
자, 가보겠소.
알겠어.
도영도령님, 저는 괜찮아요.
마쇼는 안 돼. 나랑 할 거야.
좋아, 좋아. 예담이다. 내가 왔어.
이런.
이게 무슨 조합이요?
이게 어떤 조합?
이것이 무슨 조합인가?
아사히 남자들입니다, 우리는. 첫눈에 반했어요, 사실.
아야, 도영이 손가락 꼼지락꼼지락거려. 짜증나게.
자, 사이 지금 생각 못했어. 예상 못했어, 사이가.
사랑하오.
그의 선택은? 네. 사이야.
I love you.
같은데.
아이시테르.
No thank you. No thank you.
오케이.
와, 이 드라마 개꿀잼.
오케이.
와, 이 드라마 개꿀잼. 이게.
도영아, 쟤도 웃는다, 쟤도.
아, 그럴까?
쟤도 웃고 있어, 쟤도.
아, 이번 편 재밌구나.
어허, 카메라를 등지다니.
카메라에
이런
대단한 친구.
대단한 패기.
이런 패기.
엉덩이가 이쁜 남자.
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느껴지거든 지금.
그러니까 참 사람이 별게 긴장이 돼. 됐다. 시동 걸고 해야 돼.
왔다. 왔다.
됐다.
사랑하오.
너 thank you?
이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이걸로만 1화가 끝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사랑과 전쟁.
어쩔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제 마음엔 한 사람밖에 없거든요.
Wow! Wow!
와우!
내가 말하고 싶었어요. 내가 말하고 싶었어요. 사랑해요.
야, 뭐야 이거?
Thank you.
와! 야, 한국 색깔도 어울린다.
이런 로맨틱한 남자.
재밌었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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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뽑았어.
좋아요. 별로 안 남았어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런 게 재밌지.
8명 남았네 뭐.
준기 형 왜 이렇게 화났어?
준기 형 턱에 호두가 있어.
과연 그 선택은?
에이.
사랑하오 준규야.
진짜예요?
예. 진짜 좋은데? 쟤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예요? 방송 아니야 지금.
너무 사랑하오 저도.
와, 해피엔딩을 맞이하였소.
박정우 같은
박정우 같은.
미안하오.
우리 차오차오 사랑하오.
너무 빠른데요? 아, 재혁이었어?
나도.
사랑하오. 자, 시호가 여기서 또 재밌게 굴려줘야지.
시호야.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뽑히면 <laughs> 다른 사람을 했는데 그렇게 뽑힌다면?
자, 지훈이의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이냐?
진짜 고민하는 거야.
카메라가 다 나와.
아이고, 이별은 없었어.
너무 이쁜 커플이네요.
함께하다니.
야, 여기 있는 사람 뽑을 것 같아.
사랑하오.
뭐야? 나도 사랑하지만 오늘은 아니요.
아, 이런 기분이구나.
Not today.
I love you, but not today.
Thank you. I'm sorry.
재밌네.
아, 도영이라면 충분히 누군가를 뺏을 수 있거든요.
게임을 더 길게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뺏길 수가 있어요, 지금. 자, 경기 들어갑니다. 현재 숨죽이고 기다리는 11명의 인원과 공도수.
내가 다시 왔어.
이야! 자, 여기서
한우물 판다. 한우물만 파는구나.
아니, 트맵을 하러 오라 했더니 왜 웹드라마를 만들고 있어?
너무 아침 드라마를 만들고 있어요.
자, 일어나! 일어나.
예담이 할 말 없어?
예담이는 귀를 막고 있어요.
이대로 뺏기나요?
사이도령님.
과연 아도령의 대답은?
재미를 안 재미를 고를 것인가?
고민한다, 고민한다.
눈치 보여줘. 미안해. 하나, 둘, 셋.
No, thank you.
아, 이별은 없었습니다.
두 번 차였어.
No, no.
두 번을 차였어요.
되게 좋아한다, 되게 좋아한다, 되게 좋아한다, 되게 좋아한다.
뽑을 걸 그랬어.
<laughs> 재밌게 하요. 사고뭉치 도령들이요. 도령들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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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고뭉치 도령이요.
맞아요.
아유. 익산 도령이라 하오. 오늘 한옥이 이쁘네요.
못 살렸지만 괜찮아.
아담 팀입니다.
예! 엄마와
아들 팀이요.
하! 저희는 죽고 못 사는 팀입니다.
장면 센스들이 다들 멋지네요.
저희가 이번에 할 게임은 텔레파시 OX 퀴즈입니다.
네!
텔레파시 OX.
설명해 주시오.
이게 이제 서로 각자가 OX를 골라서 대박입니다.
우리 팀부터 해보겠어. 우리부터 해보겠어.
아니 자신감이 뭐야.
그들의 반란. 과연 그들은 반전 드라마를 써낼 수 있을 것인가?
아침 드라마를 쓸 것인가?
사랑이 더 깊어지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질문 좀 하겠습니다. 알람 소리를 들으면은 한 번으로 일어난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문법이 다 틀리셨거든요. 한 번은 일어난다. 한 번쯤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유토야 매력 있다.
오케이, 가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준비 좋다.
O예요, X예요? 3, 2, 1, 다다다다.
이 팀은 무슨 일이 있는 겐가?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끝난 거예요?
네, 첫 번째 끝난 겁니다.
잠시만 기다리시오.
알겠어.
이거만 시켜주시오.
알겠어, 알겠어.
당신은 아사히가 사랑하시오.
뭐야? 잠깐만, 이게 무슨 드라마요? 갑자기 무슨 전개야, 갑자기?
아침 드라마, 막장 드라마 나오네.
요시를 사랑하고. 진실의 사랑.
찐사랑이. 우리 요시 도련님 너무 소심한 거 아니요?
O예요, X예요? 하나, 둘, 셋, 덩.
아이고.
아니,
이게 도대체 무엇인가?
아니, 딱 붕어빵 먹을 때 지금 꼬리부터 먹고 그 다음에 크림 안에 있으니까 그게 딱 먹는 거야.
알잖아, 머리부터지.
싸우지 마!
아이고, 여기서 꼬리부터 먹으면 힘이 나단 말이야, 힘이. 꼬리에 힘이 있기 때문에.
무슨 장어예요? 무슨 밀가루 음식이에요?
친구.
다음은 어디가 해볼 것이오?
다크 초콜릿과 화이트 초콜릿.
허시키스요.
난 씻을 때 머리부터 감고 그 후에 body wash를 한다.
짜잔.
아. 자, 두 분이서 이야기 좀 나누세요.
저요? 저는 몸 씻고 그다음 머리 씻어요.
진짜?
그러니까 아니요, 저 머리를 이렇게 감거든요. 그러니까 샤워해도 이렇게 감아.
그러면 굳이 다 벗고 이러고 한다고?
아, 진짜 저 이러고 씻는데?
뭐 첫 판은 뭐 거의 네.
네, 첫 판이니까 괜찮아요.
에티켓이에요.
나는 왼쪽.
와, 나이스다.
하나, 둘, 셋.
좋아.
틀린 게 나이스라고.
아, 이게 어쩔 수가 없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네. 나머지 두 문제 맞추면 돼요.
두 문제 맞추면 세 개, 세 개.
처음에도 그 얘기 하지 않았나요?
짠.
요.
아, 좋아요.
네, 무조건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네.
왜냐면은 정우는 그냥 말만 보내고 약간.
이모티콘 없잖아.
네, 맞아요.
정한이는 고릴라 이모티콘.
아, 고릴라 하트.
보내질 않아요.
고릴라 하트.
다음은 저랑 귀요미가 나가겠습니다.
자, 알통문과 꼬마돌.
힘 대 힘. 힘 대 돌멩이.
아무리 추워도 아이스를 먹는다. 셋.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람은 작게야지. 잘생겨야 돼, 사람은.
어?
싸우는 건가요?
하지만 또 바로 화해를 하네요. 네. 자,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편식을 하는 음식이 있다. 셋.
야. 와. 원래 어색했었는데 둘이 많이 친해졌죠.
하나, 둘, 셋.
요.
셋.
그렇지.
없네. 없네.
애매한 거 있다 싶으면 상대방을 생각해.
오케이.
달걀 후라이는 무조건 반숙이다. 하나, 둘, 셋.
제가 계란을 안 먹는데 항상 재혁이가 반숙 먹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걱정했잖아요.
띄워줄게.
믿고 있어.
네, 당연한 거지.
그럼요. 아, 무조건이죠.
네, 좋아요, 좋아요.
나중에 팩트 체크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신체의 비밀 그거는요 정말 비밀이에요.
근데 저 알아요, 재혁이 비밀. 등에 날개 있는 거. 하얀색 날개.
편집. 자, 잠시만요. 야, 오늘 여러모로 도영이와 요시가 정말 노력을 하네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진짜.
네.
나는 아직도 카메라만 보면 떨린다. O X. 하나, 둘, 셋.
이야. 이거 준규 안 떨려 너?
얘 인기가요 첫방 때 어땠죠? 무편집본.
준규야 너 엄청 떨었어.
현재로 해야 돼요.
셋.
와.
와, 난 맛없는 거.
진짜 애매하다.
와, 어렵다.
셋.
야.
루터 씨.
짝꿍이 돼주면서 너무 감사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 게임은 바로 전뒤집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어떻게 하냐면요, 밑에를 해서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팬케이크 같은 팬케이크.
잘한다. 나는 전뒤집기라 저 후라이팬 이렇게 뒤집는 건 줄 알고 어제 브이로그 찾아봤단 말이에요.
시작!
저 카메라 한 번도 못 봤는데?
아, 이렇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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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에이, 에이.
미쳐가네.
야, 좋아, 좋은 자세야.
에이, 분량을 챙겨야지.
아, 야, 빨간색이지, 우리. 자, 일방적이에요. 아이고, 루터 씨. 자, 준규 씨. 자, 준규 씨.
준규 형 초록색으로 만드네.
좋아.
와, 저 지금 예상 외로 김준규와 하루토의
준규 형,
살려주세요.
빨간색 이겼다.
야, 준규 형 왜 이렇게 잘해?
준규 형, 뭐야?
아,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가겠습니다. Drop the beat.
Drop the beat.
내 모든 게 새하얗게 다시 빛날 때까지 가줄게, 가줄게.
싹 들어와.
내 기품을 들어. 자, 스퍼트 내내 빨갛게. 어이구.
원.
아이고, 끝났어, 끝났어.
지훈이 승리.
그러면 다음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레이저.
와, 신나는 노래야 이거.
깡깡.
I just wanna be a boy.
나, 야,
아, 나 아파.
현석이 형 엉덩이로 재혁이 얼굴을.
싸우면 안 돼.
재혁이 엉덩이로 하는 거 아니야? 아, 엉덩이로 안 돼, 이렇게?
좋았다.
백호의 열정이.
긴장하셔야 됩니다.
안내, 안내,
안내가 진다. 가위바위보.
올라가셨습니다.
야. 그럼 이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Music start.
Wow.
Now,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Now, 100개 중에 100 내 모습 원해. Come on, come on, 계속 어쩔 순 없잖아. What's up, I'm prepared.
정우야!
와, 자. 아, 야, 익산지가 잘하네. 아닌가? 와, 잘하네. 익산지 잘. 어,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이거 몰라.
죽여, 뛰어다녀.
우와! 전멸 수준이야, 전멸. Wow! 와, 어?
수고했다, 정아, 이겼다.
졌다.
어? 동점입니다.
에? 아닌 거야, 아니야. 졌어, 졌어.
예. 자, 야, 반했어요.
소중한 천재.
괜찮아.
울지 마. 울지 마.
죽고 못 산다고.
하나, 둘, 셋. 익산.
좋습니다.
아, 홍보대사요?
5대5로 진행이 됩니다.
Drop the beat.
야, 이거는.
빠라라랑 예, 예.
따라라랑.
정우, 좋아.
자, 좋습니다. 자, 흥을 좀만 더 끌어올려 주십시오. 마시오군. 자, 정환군 즐기지 못하고 있어요. 긴장한 모습이 열역합니다. 마법! 자, 아직 자, 휘슬을 울리지 않고 있어요. 자, 시작됐습니다.
야, 우리가 초록 때문에 지면 안 되지.
와, 치열해요. 정우 좋아요.
아이고!
정우야.
오, 저한테 그걸
기지를 발휘하는 박정우! 기지를 발휘하는 박정우! 아.
까비 졌다. 와.
자, 양쪽 팀 모두 쓰시죠. 양쪽 팀 모두 쓰세요. 자, 우승 세레머니까지.
자, 오늘 촬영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드바.
드바. 저희가 갑작스러운 비로 인해서 이렇게 원래 예정되어 있던 120초 릴레이 게임을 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네. 그럼 시즌2로 해야겠네.
네, 그래서 저희가 비가 갑작스럽게 오는 바람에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부터 해볼 게임은 예담 씨가 설명해
그렇습니다.
토스.
우승팀이 누구였죠?
지훈 마시.
지훈이랑 마시오.
우승팀을 위한 혜택 게임입니다. 어떻게 보면 왕 게임입니다.
종소리 때려라 종소리 울려.
전하 상금이 마극하옵니다. 시작.
와우.
누가 안 말하니?
야, 인정.
인정. 2분 면제. 2분 면제.
현석아. 네? 그래. 내가 볼거리가 없네.
정우랑 재호가 씨름해봐라.
씨름. 옛날 우리 민속놀이 씨름 좀 해봐라.
시작.
이악 물고 해.
우와.
전하 감히 아우가 형을 이겼사옵니다. 전하 감히 아우가 전하 전하
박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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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호. 귀여운 씨름. 더 귀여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전하 감히 형이 베푸지 못하고 아우를 이겼사옵니다. 전하.
야, 곤장 쳐! 곤장 치러라.
가자.
우와, 이거 드라마에서 봤어.
곤장을 치려는데 왜 사람을 죽여요?
끝났사옵니다. 전하.
끝났어요?
아, 한 명 킵 없이 그냥 12명 연속으로 뒤집기?
아야, 안 되면은 스케줄 비는 날 쉬지 않고 우리가 벌칙 촬영하러 나오기. 야, 잠깐만.
실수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습.
오케이. 와, 이거 세다. 이거.
그리고 바로 다음 씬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아, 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다음 게임을 하게 됐는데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살퍼 삑 쿵쿵따 삑삑롱 쿵쿵따 쿵쿵따
여건띵
헝헤힘 쿵쿵따
흰말.
히말라야는 좀 아니지.
홍헤힘 쿵쿵따
흰고리.
왜요?
아싸 아싸. 예담 하나.
째째째요. 하나, 둘, 셋.
왜요? 내가 제 옆에 데려다.
근데 이걸 어떻게 성공해? 이 성공의 기준이 뭐야?
이거 오늘 반나절.
왜 이걸 한 거예요? 왜 이걸 한 거야? 왜 이걸 한 거야?
달 뜰 때까지 하고 달 뜨면 바로.
야, 달 뜰 때까지 하면 인정.
자, 여러분.
네.
지금 상상바가 있잖아요.
네.
이거를 이제 투명식 릴레이로 뜯어요. 이걸.
뜯어요?
네, 이게 성공하면은 퇴근할 수 있어요, 여러분.
소원, 소원, 소원.
아, 소원 빌 수 있어요.
팀에게 소원을 한번 화이팅!
열심히 합시다, 여러분.
화이팅! 갈게요.
천천히.
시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작.
잘했어.
천천히.
야!
됐다! 오? 아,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입장. 뭐야?
성공!
트레저가 달님께 소원을 빕니다. 트레저와 트레저 메이커와 부모님, 가족, 스태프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빕니다.
빕니다.
현 상황이 빨리 좋아져 우리가 빨리 트레저 메이커를 만날 수 있도록 빕니다.
빕니다.
소고기 먹고 싶습니다.
먹고 싶습니다.
그 가게 한번 먹는 것이 저희의 마지막 소원입니다.
먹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간절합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한가위 되십시오. 풍성한 한가위 되십시오.
하나, 둘, 셋!
트레저맵 시즌 2.
야, 빨리 나와야 돼. 빨리 도입부 나와야 돼.
트레저맵 시즌 2 Let's get it.
형 왜?
한 게 있어요. 여러분 항상 위생 철저하게 하시고요.
도영아 좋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저걸 못해가지고 한이 맺혔대요.
자, 보여줘. Show and prove.
시작.
너네가 웃기는 방식으로 해. 정우 마음이 편해.
웃긴 사람부터 나갑니다.
쌍쌍바?
야, 이거 그냥 개그맨이었어, 개그맨.
생각지도 못한 거였어, 진짜.
여러분들, 지금 제가 거치되어 있던 카메라를 몰래 켰어요. 저희 트레저맵 스페셜판 재밌죠? 알고 있어요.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슬레이트 사행시 슬!
슬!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네! 네!
레디.
2!
이렇게 갑니다.
트!
트바.
오!